왜 냄새가 없냐고.
아이.
양고기에.
<laughs>
やばいよ、ほん
보치카에 왔습니다. 보치카가 뭐냐면 저 드럼통 있죠? 大丈夫ね. 뭐 찌루.
落ちるよ、落ちる、落ちる。向こう何もないもん。乗ってみ。あれ、あそこジャンプさせてみよ
올라가봐. 잡아줘.
う。クラブのやつ、撮ってるやつがさ、映えるとか言っちゃって。
와,
死んだやつ。
물이 좀 늘었어.
いや、これや、これ、絶対、やばいよ、ほんと。
<laughs>
ほんとやばいよ、これ。
사진 찍어, 사진. 와.
ないよ、何も。夜来たらやばいよ、これ。
발콘. 아, 아침에 눈 떴을 때 끝내주겠네. 샤워도 있고. 아, 여기는 차르박 호수의 보치카에 왔습니다. 보치카. 여기 요즘 이렇게 신축 건물도 많이 짓고 있고, 주변에 개발 붐이 좀 있는 편이에요. 사마르칸 차르박 다르보자라고, 골든하우스 아니지, 디스커버리, 드림하우스인가? 드림하우스에서 개발하고 있는 아파트들도 있고, 오늘은 제가 여기 우즈벡 오래 사신 분들은 다 아실 만한 식당인데, 여기 보치카라고 저기 보이죠, 간판. 여기 제가 한 20년, 15년 이상 다니던 그런, 여기 오면 한번 항상 여기서 점심을 먹던 저녁을 먹던 먹고 가요. 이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보치카가 뭐냐면 저 드럼통 있죠? 맥주 담는 드럼통. 그 드럼통을 보치카라 그러는데, 이 식당 이름이 보치카.
샤슬릭 3만원. 아, 오늘 지금 시즌이니까 벌써 시끌시끌하네. 와, 최근에 와본 중에는 제일 사람이 많아. 아, 여기는 음식은 뭐 양고기 주로 먹고 명소라서. 와, 좋지? 어? 오호, 보트도 있네.
きるかなあれ。できないね。왜 냄새가 없냐고 양고기에 그거.
아이, 여기 몰라. 여기는, 아, 여기는 모터보트. 미친 듯이 지금 행세를 하고 다니네. 아, 여기 저기 보니까 저기 뭐야, 그 선착장 만들어 놨네요. 댐 밑에. 와, 오늘 대목이라서 오늘 장사가 엄청 잘 되는 날이네. 아, 오늘도 양고기는 보치카 샤슬릭 오늘도 완전 맛있게. 와.